자, 아침에 일어나서 다리미 가지러 왔어요. 어, 날씨 나쁘지 않은데? 음, 좋았어. 와이프 옷이 구겨져서 다리미로 다리미 해야 돼. 이거 봐. 강아지 물. 여기 저 강아지 있다. 이제 올라가서 다리미로 다리미 하고 저기 짬뽕 먹으러 가야 돼. 짬뽕 순두부. 짬뽕 순두부 맛집이 있지. 옛날에 근호 형이랑 먹었지. 여기는 강아지 놀이터인데 저 바닷가 가면 되지 뭐. <gasps> 차 봐.
왜? 다 저기 들어가는 차야?
어, 장난 아니다.
어떡해?
자기, 내가 차 댈 때 알거든? 옛날에 근호 형이랑 왔을 때도 이렇게 됐었어.
응.
먼저 내려서 그거 해.
응. 나 혼자?
어, 내가 베리 데리고 갈게. 그 번호표 뽑아야 돼. 이제 꺼, 꺼야겠다. 이거 지금 이 상황이 아니다. 와, 차가 만석이라 이렇게 길가에 차를 대고 여기거든요. 여기로 가야 돼. 이렇게 차가 여기 꽉 찼어. 그래서 와이프 보고 내려서 번호표 뽑으라 그러고 나 베리랑 가고 있어. 여기 들, 들어야겠다. 나 손 모자라. 사람 되게 많네. 자기 몇 번째야?
백삼 번.
지금 몇 번 불렀어?
칠십구 번.
아직 삼십 번 남았네.
이게 확실히 애견 동반 되는 거 맞아?
흠. 동화가든 안 돼서 여기 왔어요. 태백산맥 오백 년 전통. 짠. 짬뽕 순두부. 이건 뭐야?
이거 그냥 초당 순두부.
초당 순두부. 이것도 맛있지.
응.
베리야, 넌 거기 있어. 밥 다 먹고 자기 이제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아이스크림.
이름이 뭐더라? 가, 강냉이소쿠리.
강냉이 소쿠리.
강냉이소쿠리 먹으러 갑시다. 짠. 주문지 맞죠 또? 도깨비 시장이래요. 왠지 알아? 도깨비 촬영지거든 여기가. 그 공유 알지? 공유. 딱 소쿠리. 입구가 어디야? 내가 들게. 음. 어. 아, 여기 뭔가 했다. 음, 어, 이쁘게 나오네.
찐빵.
어, 자기 색깔 되게 잘 어울리는데?
찐빵.
베리는 뭘 그렇게 봐?
베리야 여기 앉아봐. 폰 기다려. 베리 기다려. 찐.
찜, 찐빵?
찐빵. 옥수수 찐.
먹읍시다.
음.
<laughs> 베리는 왜 웃고 있어 옆에서? 맛있어?
음.
이거 같이 강냉이 모자라면 여기서 넣어서 먹는 거네?
음. 음.
어, 뭐야 이거? 이거 맛있어. 맛있다.
음.
아니 강냉이가 더 맛있는데?
음. 음.
이거 풀러. 여기다 부어. 그지?
어, 이거 몇 개 더 사가야겠다.
음, 어 맛있다.
약간 카라멜, 카라멜 강냉이 같아.
카라멜, 어, 카라멜 팝콘처럼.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강냉이 아이스크림 먹고요. 이 도깨비 촬영지. 이게 기억날 거야. 촛불 딱 켜서 공유가 싹 나타나, 나타난 거 맞지?
맞아.
거기죠. 음, 왔으니까 또 찍어야지, 사진. 이렇게 상관없어, 사진 찍어야지.
어딘지 검색 안 해봤는데.
음, 검색한 적 없는데 그냥 와보니까 도깨비 촬영지래. 자, 이 다음 우리입니다. 바람 많이 부네. 하지만 내 머리는 안 움직이지. 됐어, 거기. 내 가운데로 와야지.
어.
됐어, 됐어.
뭐? 홍대 가봐,
이제 갑시다. 이제 가요.
미안. 어, 털.
어. 생태공원으로. 자, 도착. 저기.
도착.
도착. 경포 생태 저류지. 맞지?
어.
여기는 강아지가 와도 돼요. 짠.
가시연 습지 가고 싶었는데 거기는 애견 동반.
경포 가시연 습지는 애견 동반이 안 돼요. 자.
그래 가자. 좋아? 좋아. 어려. 일로, 어머니. 가자.
길이 이쁘다, 그지?
응.
옛날에 단양 생각난다, 그지?
맞아.
그게 더 이뻤어.
거긴 나무가 더 커.
어. 가, 가, 해리. 가.
우리가 걸어야.
실룩실룩, 실룩실룩.
베리야.
사진 찍을까?
응.
그래, 핸드폰 꺼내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 하면 잘 기다리지.
그냥 물집 생긴다고 그랬던 것 같아.
물, 물리면 물집 생긴다고?
나도 정확하지 않아.
오! 날아다니네.
하지마.
아, 가자, 무섭다. 아우, 걸으니까 피곤하네.
맞아.
이제 호텔 가서 조금 한 시간 정도 쉬다가 밥 먹으러 가자. 근데 베리에 발 꼬았어? <laughs> 너무 귀엽게 나온다.
안 그래?
응, 베리 요염한 척해. 아이고, 어, 말하니까 가네. 자기 거랑 다른, 아, 메이커가 달라? 이거 멍소주.
멍소주, 멍맥주. 알코올이 아니라 강아지한테 좋은 거. 알코올이면 큰일 나지, 그지?
좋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맛있는 간식 정도 돼.
밥 먹으러 갈 건데 여기서 걸어갈 거야. 여기 쭉 가면 강릉 한우타운이라고 있어. 갑시다, 밥 먹으러. 도착. 호텔 저건데 바로 앞이죠? 좀 일찍 와서 아마 사람 없을 거야. 와, 맛있겠다. 아, 가격이 써있구나.
베리 짖으면 고기 안 줄 거야. 응? 짖으면 고기 안 줄 거야. 응.
그래. 고기 안 먹어? <laughs> 다 나왔어요. 이제 먹어야지. 와, 고기 쬐까 봐. 음. 이제 구워줄까?
응.
서비스. 뭐부터 구워야 돼?
좀 기름기 적어 보여.
저거 보이는 거? 요거 금방 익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먹자.
응.
제 봐봐. 아니, 그렇게 지질 땐 언제고? 자, 이제 먹자. 또 먹는 건 안 찍는 게 내 그 베리나이스의 묘미지. 그리고 베리, 우리 고기 먹었으니까 베리도, 야, 베리 투뿔 먹는다. 어, 어, 어.
응. 고기 먹으니까 옆에서 짖든 말든이야 지금.
어, 그러니까.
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끝! 베리 한 조각만 먹으면 돼, 너 등치에는. <laughs>
맞아. 자기 어디가?
내리막길로 가려고.
아, 여기 있어? 잘 먹었어요.
잘 먹으세요.
갑시다요, 어디?
어디 가지?
그러게. 베리, 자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어, 바쁘지?
베리야, 원래 안 되는 건데, 그지? 자는 거 안 되는 건데. 어, 집에서는 절대 안 되는 건데 여기 놀러 와서 되네. 그치?
와, 우리 저녁 먹고 바로 들어와서 지금 계속 쉬네, 그지?
응.
이제 자야 돼. 내일 체크아웃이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아. <laughs> 아? 아니, 앙, 앙? 어? 어?
<laughs> 됐다, 이제 자자.
<laughs> 응.
내일 봅시다.